네, 안녕하세요. 위기의 십 대, 기회의 십 대, 오늘은 육 장입니다. 어, 함께 여러분들과 공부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교회 강성환입니다. 육 장은 어, 하나님의 목적과 영광, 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부모로서 어, 다음 세대 자녀들을 제자화할 때 다섯 가지 목표를 배우기 전에 부모님들께서 꼭 기억해야 되는 세 가지 말씀을 어, 나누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그러면 출발합니다. 여러분 먼저 지난 한 주 동안 어, 십 대 자녀 양육이라는 부모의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수고해 주셔서 감사를 드려요. 얼마나 어, 고생 많으셨어요. 어, 보시면 위대한 사명을 지난 일주일 동안도 하신 거예요. 어, 제가 왜 위대한 사명이라고 표현을 했냐면 어, 세상의 부모님들이 자녀 양육을 하는 목표는 좋은 대학이잖아요. 또 우리 자녀들이 멋진 직장으로 들어가는 것, 또 인생의 어, 훌륭한 업적을 남기는 것이 목표라면 어, 그리스도인 부모님들의 목표는 다르지요. 우리의 가정이 또 자녀 양육의 방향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웃을 사랑하게 하고 어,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사랑의 복음을 아는 자녀로 양육해서 세상에 내보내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과 다른 목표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난 일주일 동안도 수고하셨기 때문에 박수를 보내고 다시 우리가 오늘 육 장과 칠 장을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 육 장은요, 이 영광스러운 부모의 부르심을 수행할 때 저를 포함해서 부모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세 가지 말씀을 폴 트립이 우리에게 제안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이제 칠 장부터 나오는 자녀 양육의 목표 다섯 가지를 수행하는 아주 힘든 그 골짜기를 지날 때 이 세 가지 말씀이 도움이 된다. 이것을 마음에 꼭 새기고 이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야 된다라고 이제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육 장과 칠 장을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 어, 같이 걸어가겠습니다.
육 장 서론에 폴 트립 목사님이 자기의 그 십 대 양육을 하는 스토리를 어, 이야기하는 부분을 읽으면서 와, 나도 저런 경험 여러 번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도 어, 어, 이런 고백을 하실 것 같은데 한번 같이 나누어 보지요. 폴 트립의 고백입니다. 아, 나는 다소 화가 난 상태로 아들 방에 들어갔다. 이미 나는 육체적으로 너무나 피곤했고 지쳐있는 아빠였다. 우리 아이들에게 계속적인 사역을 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지쳐 있었고 벌써 수만 번 해왔던 동일한 대화를 역시 동일한 아이와 또 한 번 해야 한다는 것이 힘들었다. 여러분 공감이 되지요? 나는 아들 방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 잠시 기도를 했다. 아주 훌륭한, 네, 우리도 기도해야 되는데, 하지만 방에 들어갈 때에 여전히 나는 피곤해 있었고 아이도 지쳐 있었다. 그래서 내가 말하기 전에 이미 우리 아이는 방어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고, 그 아이는 아빠에게 말하기를 아빠는 사랑이 없고 불친절하며 이해심이 부족하다고 몰아세웠다. 그리고 내가 하려는 아빠의 모든 이야기에 사사건건 거부 반응을 보였다. 그래서 대화 중에 아빠는 자제력을 잃어버렸고 화가 잔뜩 나서 아이에게 이전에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분노의 모습으로 야단을 쳤다. 여러분 최근에 이런 적 있으세요? 아주 절절히 공감이 되죠? 그리고 폴 트립이 자기 방으로 돌아왔어요. 나는 부모로서 완전히 지쳤고 상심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저 아이들의 아버지로 부르신 그 부르심은 전혀 실감이 나지 않았고 내가 이 부르심대로 살 수 있을까? 이 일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자기 연민과 정죄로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다. 그런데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러나 도피처는 없었다. 내일도 부모로서 동일한 사명을 가지고 눈을 떠야 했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의 성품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했다. 어, 제가 이 글을 읽는데 옛날 생각이 여러 번 나는 거예요. 어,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 최근에 십 대 자녀들과 함께 양육하는 동안 이 폴 트립과 같은 고백을 절절히 함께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처럼 십 대 부모로 사는 것은요, 특별히 그리스도인 부모는 영광스러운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만 이 고백처럼 좌절스러운 일상이 우리 안에 계속 찾아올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오늘 이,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십 대 양육을 하는 부모에게 이 낙심과 좌절의 경험은 계속될 수 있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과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이 낙심과 좌절보다 더 거대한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의 경험. 여러분, 이 뒤에 있는 부분의 경험을 우리가 십 대 자녀 양육을 하면서 하게 된다는 소망과 기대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하기를 원하면서 폴 트립이 육 장에 자녀 양육의 목표 다섯 가지를 말하기 전에 부모는 이 세 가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걸어야 합니다라고 제안하고 있어요. 자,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자녀 양육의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부모와 함께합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의 기도인데 그 기도 속에 자녀 양육 현장에 우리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연합해 있다는 것을 복음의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과 구 절에 보면 십 대 자녀 양육을 하는 어떤 분에게는 팔 년, 어떤 분에게는 십오 년의 시간 동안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하고 싶으신 일은 부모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으로 주셨다는 것을 부모님들이 기억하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네. 자, 하나씩 좀 간단히 살펴보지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이 십 대 자녀 양육 현장의 부모님과 함께 있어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에게. 여러분, 지난주나 최근에 어, 부모로서 고단하고 좌절스러운 날 보내신 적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밀려오죠. 어, 세상에 가장 어려운 일은 자녀 양육이야. 특별히 십 대 애들은 도대체 답이 없어. 너, 난 이거 도저히 못할 것 같아. 부모로서 포기하고 싶어. 여러분, 이런 날 최근에 보내셨어요? 그런데 그런 날 보낼 때도 여러분 가운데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같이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진짜예요. 하나님 떠나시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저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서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그 고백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양육하는 그 아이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소유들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보배로운 자녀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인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시겠어요? 이 영광스러운 일을 할 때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요. 넘치는 능력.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니세요. 부모인 우리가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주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런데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있죠? 매일 새벽기도 하는 교회 현장에 나가면 그 교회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나요? 아니면 금식 기도하시면 금식 기도하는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나요? 자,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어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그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능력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안에 있다고요. 다시 십 대 자녀 양육, 끔찍한 날을 보내는 그 순간, 부모로서 가장 나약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부모로 살아가는 과정 중에 어, 너무 나약한 순간이 있어요. 어, 그, 그때 뭐가 문제냐면 부모인 우리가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어떤 게 포기하는 걸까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전능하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포기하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후회할 것들을 막 쏟아내면서 독한 말로 쏟아낼 때 그게 우리 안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포기해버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어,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십 대 자녀들을 돌보는 그 순간에 부모인 우리는 자주 한계를 경험할 거예요. 바닥을 경험할 거예요. 그런데 포기하지 마세요. 그 순간 어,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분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붙잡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네, 하나님의 능력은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두 번째 말씀을 보시죠. 그 절망적인 자녀 양육의 현장 그 순간에도 부모와 주님은 하나라는 이 복음의 선물을 기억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내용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제자들에게도 주었사오니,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영광은 무엇입니까? 창세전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영원히 사랑 안에 하나셨고 친밀한 기쁨 안에 하나셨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었던 사랑과 기쁨의 영광이 있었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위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도 주시겠다고 말하고 있고, 복음을 믿는 부모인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영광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가 된 것처럼 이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복음의 선물로 복음을 믿는 부모들도 하나님과 예수님의 하나됨 안에 들어가서 하나가 되는 복음의 선물을 주시겠다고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세요. 자, 복음 안에서 주신 놀라운 선물이 무언지 자녀 양육 현장에 기억하셔야 되는데, 주님과 부모인 우리가 하나 된 것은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잖아요. 어, 여러분의 전재산 십억을 주고 하나님 영광의 왕과 하나 되고 싶어요, 이 선물 십억 주고 산 것도 아니잖아요. 더 어마어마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복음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 그리스도의 가족 안에 소속된 것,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것, 그리스도가 머리이신 그분의 지체로 붙어있게 된 이 하나됨, 이 복음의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십 대 부모 여러분, 여러분하고 자녀하고 방 안에서 난처하고 어려운 대화를 할 때 우리는 이게 기억이 안 나요. 우리랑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게 절대로 기억이 나지 않아요.
인생의 가장 무서운 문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자녀들 앞에 있으면 나 혼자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저 이기적이고 저 까칠한 아이들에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머리가 새카맣게 돼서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그 순간에도, 그 순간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있는 지체라는 것 기억해야 된다고요. 지난주에도 자녀들하고 심각한 갈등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자 보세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서 화목해 있죠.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는 우리와 하나가 된 것처럼 부모인 우리와 자녀가 갈등이 있지만 하나 되기를 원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머리이신 주님께서. 자, 두 번째 말씀을 자녀 양육 현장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아무리 낙심되고 처참한 그 순간에도 부모는 그리스도와 하나이다. 복음의 선물을 가지고 기억해 주십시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자녀 양육을 하는 특별히 십 대, 한 팔 년에서 한, 아, 자녀들이 셋, 넷 되면 한 십오 년까지 이 모든 과정의 시간은 주님을 닮아가는 기회로 주신 시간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복음을 경험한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능력을 복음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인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너희가 정욕, 욕심을 따라 행하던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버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일이 인생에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열매들은 어떤 열매냐면 너희 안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이 자라고 덕이 세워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세상을 향한 분별의 지식이 생기고 절제와 인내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경건과 형제우애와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이 복음을 믿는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한 방에 열매가 맺히는 거 아니지요. 인생 전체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점진적인 열매의 경험이지요. 죄를 버리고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일은 일 년 안에 되는 것도 아니고 인생 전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십 대 자녀 양육으로 끌고 와보세요. 자녀 양육의 현장은 쉽지는 않지요. 여전히 험난하고 고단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어떤 분들은 자녀가 한 명이면 팔 년, 십 년 정도 십 대 양육의 과정을 보낼 테고, 셋, 넷 되시면 한 십오 년 가까이 십 대들과 함께 씨름을 하는 고통의 시간을 보낼 텐데, 이 약속을 믿으신다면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부모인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주셔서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안에 있는 죄와 우상, 땅에 썩어지는 것들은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시간으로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 대 양육을 하는 그 과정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세우는 덕이 세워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지식이 생기고 절제와 인내와 하나님을 닮는 경건과 형제 우애와 사랑이 이 과정 속에서 자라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 기억해야 되겠죠. 자, 다시 폴 트립이 이야기한 이 세 가지 자녀 양육을 향한 목표를 들어가기 전에 이 세 가지 말씀을 꼭 기억하라고 합니다. 아마 왜 그러냐면 십 대 양육 현장이 얼마나 고단한지 알기 때문에, 얼마나 괴롭고 혼돈스럽고 고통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복음 안에 주신 이 세 가지 현실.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넘치는 능력이 우리 안에 함께 역사하고 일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래요. 그리고 어떤 고달픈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우리는 복음 안에 주신 선물로 그리스도 안에 붙어있는 친밀한 하나된, 하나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모든 과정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십 대 자녀 양육의 현장이 고통스러운 건 사실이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 고통스러운 경험보다 더 어마어마어마한 경험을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함께하는 경험을 해야 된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놀라운 경험을 해야 된다. 이 거대한 경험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나니까 좀 기대가 되지 않아요? 네, 육 장 우리가 함께 마무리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십 대 자녀 양육의 고단한 시간이 계속되는 경험을 부모인 우리들이 합니다만 우리 함께 기억하십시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넘치는 능력과 복음 안에서의 하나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더 엄청난 경험을 계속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안하세요.